예, 안녕하세요. 월간치과계 송철수입니다. 이번 달에도 우리 정오현 세무사님, 예, 모시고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무사님 요즘에 왜 이렇게 바쁘세요?
요즘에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네요.
뭐, 뭐 좋은, 좋은 일만 계속 생기시는 건가요?
음, 그런 건 아니고 어, 여러 가지 뭐 그 세무서에서 활발하게 이제 <laughs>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럼 뭐 어떤 일 때문에? 아, 그래요?
네.
아,
뭐 평균적으로 보면 어, 삼, 사분기죠.
네.
어, 삼, 사분기 때 개인 사업자들 조사가 제일 많은 것 같습니다.
아, 요즘에 수학의 계절인가요?
예, 예. 그래서 예?
수학의 계절?
과세관청 <laughs> 입장에서 봤을 때 예. 그래서 아, 여러 가지로 아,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일 년 중에 치-, 그러니까 보통 치과 조사 같은 경우는 삼, 사분기 제일 많은 건가요?
음. 어, 제 경험치에 의하면 아무래도 그 직전연도 신고를 오, 유월에 하잖아요.
그렇죠. 오, 유월에 한 게 이제 분석이 나오는 게 시월이니까.
아, 이렇게 하면 네, 네, 그 정도 되니까 아마 물론 직전 연도에 포함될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여튼 시기적으로 봤을 때 예, 삼, 사분기가 가장 많다.
어,
추석 전후로 해서.
그러니까 지금, 지금 방금 세무사님 말씀하신 게 어떤 거냐면 우리가 이제 오월이나 유월 달 종합소득 신고 하잖아요. 그게 국세청에서 이제 물론 시스템이 굉장히 좋지만 그 자료 분석해서 결과가 나오는 게 이제 구월 말 시월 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지금 조사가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시-, 어, 시작이 많이 되는 것 같다.
네, 네. 예, 예.
예. 요즘 뭐 말씀 듣자 보니까 뭐 지금 대응하는 것도 두 건이라고.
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게 있죠. 예.
어, 그러시면 어떻게 그 이야기도 좀 오늘 해주실 건가요?
아니, 뭐 중간중간 네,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뭐, 뭐 오늘 이 시간에 그럼 오늘 뭐 해주실 말씀은?
네, 그래서 이제 연결되는 이야기인데 보통 이맘때가 우리가 오, 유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잖아요.
예, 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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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 신고 내용을 과세관청에서 이제 검증을 하게 되죠. 이게 신고가 적정하게 됐는지 여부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기준이 있는데, 아, 만약에 그 기준에 이제 부적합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수정신고 안내문을 이제 내보내는데 그 시기가 딱 이맘때입니다.
예, 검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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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정신고 안내.
그래서 뭐 그러시면 안 되겠지만 이 화면을 보고 계신 원장님 이미 받으신 분도 계실 거고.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십일월 달에 보실 거니까 그러면 어떻게 지금
네, 네. 이미 다 받으셨겠죠. 대상자인 분들은.
아, 십일월 달에 이미 다 이미
예, 예, 예. 이거 보실 때쯤이면 아마 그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십일월 달에 나오는 경우는 없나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죠. 왜냐하면 지금 일선에서는 아마 지금, 어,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뭐 세무서마다 다를 수는 있지만 늦어도 이번 달 안에는 다 발급이 되겠죠.
아, 그러면 이제 그럼 시월 중순부터 뭐 말까지 사이에.
네, 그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결국은 그걸 사람이 보내는 게 아니라 어차피 이제 전산 분석해서 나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전산 분석해서 그냥, 그냥 레터가 한꺼번에, 예, 같이 날아가는 거니까.
음, 전산 분석해서 이제 대상자는 이제 세무서에서 설정, 선정을 하는 거고. 어, 예.
음. 그러니까 분석 자체는 뭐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기계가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뭐 자체 시스템으로 하겠죠.
시스템이?
예,
시스템으로 그걸 일일이 사람이 손으로 할 수는 없는 거고.
예, 예.
아, 그럼 어떻게 준비해 오신 자료 한번 보면서 한번 말씀 나눌까요?
어, 네. 어, 이제 그 사후검증 과정을 통해서 어, 혐의가 있다고 어, 의심되는 납세자, 사업자들에게 이제 국세청에서 내보내는 그 안내문인데요.
네. 예.
내용은 어, 신고 내용을 어, 심층 분석했더니 좀 문제점이 있는 걸로 보인다.
예. 예.
아, 다시 확인해서 문제가 있다라면 언제까지 수정 신고를 해라. 아, 세금을 더 추가로 내라 라는 내용이거든요.
뭐 좀 안 좋게 얘기하면 뭐, 뭐 청구서 비슷한 거네.
<laughs> 그렇죠.
<laughs> 어, 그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사람이 분석하나요?
<laughs>
아니면 뭐 기계가 시스템이 분석하는 건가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시스템상으로 분석이 돼서 거기서 어, 몇몇 그 납세자를 추려서 내보내는 걸 알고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시스템이 분석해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어디부터 어떻게 딱 끊어서 그냥 일괄 시스템이 레터를 보낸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렇죠.
사람이 하나 일일이 보내는 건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보면은 얼핏 보니까 이거 비용밖에 안 나오네.
음, 네.
그러니까 요즘에는 예전에 보면 대부분 수익금액 누락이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비용 쪽으로 나오나요?
네, 과거에는 말씀하신 대로 어, 특히 현금 뭐 수익금액 누락 혐의 이런 안내문도 종종 왔는데 이제 현금 영수증 의무화 제도가 생기면서 예, 만약 그 누락을 했다면 바로 과태료 문제가 발생하잖아요.
그렇죠. 예. 네. 이제 정착이 좀 됐죠?
그렇기 때문에 요즘에는 수익금액보다는 비용.
예. 수익금액보다. 아, 요즘에는 거의.
네, 그렇습니다. 근데 비용 중에서도 이 적격증빙 수취 대상 아, 금액과 아, 우리가 신고한 금액과 또 차이가 발생했을 때 그 차이에 대해서 소명을 해라 아, 라는 식의 그 안내문이 많이 발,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몇 년 전만 해도 거의 수입이었잖아요.
네. 이제 최근
그래서 수입하고 비용하고 보면은 뭐, 그래서 뭐 대략 비율이 뭐 어느 정도?
최근 최근에는 제가 이제 뭐 관리하는 업체 중에서는 거의 다 이런 내용으로 몇 년간 해오고 있어요.
아, 거의 다 비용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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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입은 거의 없고.
적격증빙 수취 대상 금액과 신고 금액의 차이, 이 차이에 대해서 소명을 해라.
아, 어. 그러니까 사실은 예전에는 거의 이제 수익, 수입이었는데 얼마 누락한 것 같다.
음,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제 거의 비용이고. 그리고 또 이거 받고 나서, 어, 이거 받으면은 또 원장님들이 대부분 제일 걱정하시는 게 이거 받으면 세무조사 나오는 거 아니냐 이런 걱정을 사실 많이 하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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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나온다고 해서 꼭 세무조사가 나오기는 한가요?
이게 사실 이 안내문을 받으면 물론 기분도 안 좋으실 테고, 어, 예, 절대 근데 이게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뭐 기분 좋을 리는 없고. 예.
왜냐하면 나름 이제 시스템상에서 분석한 혐의 금액이 있을 거고, 그 혐의 금액을 우리가 충분히 소명하지 못했을 때는 세무조사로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네.
아,
음, 그러니까 말 정리해 보면, 그러니까 그 뭐, 뭐 다시 말씀드리면 이거 나왔다고 해서 세무조사 나오는 건 아니고 방금 이제 세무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혐의점을 소명을 못하면 그래서 이제 훌륭한 유능한 세무사를 또.
네, 네, <laughs> 예, 혐의점을 충분히 소명 못하면 조사로 연결될 수 있고 그 조사는 보통 이제 다음 해에 아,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laughs> 네. 다음에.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 나왔을 때 너무 쉽게 생각할 건 아니고, 그러니까 세-, 뭐 이렇게 이쪽 잘 대응해 주시는 치과를 잘 아시는 세무사님 통해서,
네. 예, 충분히 이제 담당 세무사님과 협의를 해서 어, 충분히 상의하고 어, 정말 적극적이고 충분한 소명이 이루어져야 아, 조사로 이어지는 가능성을 없애고 줄일 수 있다.
예, 사전에 차단할 수가 있다.
예, 그런 내용이고요.
예, 그러시군요.
요즘에 나오는 게 적격증빙 수취 대상, 뭐 금액과의 차이, 그럼 적격증빙이 뭐냐부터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뭐 잘 아실 거예요.
세금 계산서, 계산서, 음. 신용카드, 음. 김영식 선불카드, 그리고 현금 영수증, 요 다섯 가지.
네, 요 다섯 가지인데 우리가 비용 지출을 하면서 이 다섯 가지 이외에 그리고 받지 않거나 어, 그렇게 해서 비용 처리를 했다라면 그 비용 처리한 금액이 우리가 총 비용한 처리한 금액 중에서 그 비용이 너무 많다.
네. 예. 예.
조금이라도 좀 가능성을 줄일 수 있는 그 방법을 없는지 좀 살펴볼 텐데요.
예.
일반적으로 우리가 치과는 면세사업자가 많을 테니까요. 예, 예, 예.
과세사업자도 계시지만 대부분이 이제 면세니까, 예.
대부분은 면세니까 이제 면세사업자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치과에서는 큰 신고 두 개가 있잖아요. 두 번 있잖아요.
이월 달,
예, 사업자 현황 신고하고 그다음에 종합소득세 신고인데요.
예.
먼저 이제 종합소득세 신고 전에 이제 사업자 현황 신고에서 신고서를 한번 보시면서 말씀드릴게요. 예, 중간에 보면은 이제 적격 증빙 수취 금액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비용, 수익금액 밑에
음, 네, 수익 금액 밑에. 그러면 이게 뭐냐면 어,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종류의 어, 영수증을, 아, 영수증을 뭐 얼마나 구, 받았느냐라는 건데, 여기에는 이제 받은 거니까 말 그대로 비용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자산이 있을 수가 있죠.
적격증빙을 받은 거죠. 자산이 있을 수가 있고.
어, 뭐 인테리어라든가 의료기기라든가 받은 거는 모두 기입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세금계산서를 받았어요.
네,
그러면은 비용으로 가거나 자산으로 가거나, 비용이면 손익계산서, 자산이면 재무상태표.
네, 네, 예, 둘 중에 하나죠. 네, 대차대조표, 아, 재무상태표.
오케이.
어, 저보다 잘 아시네요. <laughs> 예, 예, 둘, 두 개로 이제 나눠지게 돼 있죠.
예. 네.
그 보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세금 계산서 계산서는 어, 프로그램상, 회계 프로그램상 자동으로 이제 불러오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매입 세금 계산서 계산서 합계표는 어, 이때 그 신고를 해야 됩니다.
다 합계된, 예, 합산됐죠.
의무적으로.
그렇죠.
하지만 좀 빼먹을 수 있는 게 이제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은 그 합계표를 제출할 필요는 없거든요. 법적으로.
그리고 또 치과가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이게 또 다 합산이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왜냐면 법, 법, 뭐 매입, 매입되는 것도 있고 또 개인 명의로 또 안 하는 것도 있고, 그렇게 했다가 나중에 또 종합소득 신고할 때 뭐, 뭐, 예를 들어서 세무사님이 비용 부족하다 그러면 또 개인 카드 또 이렇게 집어넣기도 하고.
네. 네, 네. 그렇죠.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 이게 좀 상당히 좀 애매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네, 네, 네.
법인 같은 경우 이게 딱 끊어 떨어지는데 개인 사업자다 보니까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고.
네. 음, 음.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금액이 이제 정확하지 않거나 아예 신고를 네, 안 할 수도 있다.
나이롱이니까. 그렇죠.
근데 결과적으로 우리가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비용 처리한 부분, 자산 처리한 부분, 또 세금 계산 적격 증빙을 네, 네, 적격 증빙을 받아야 되는 그런 종류의 금액, 총 금액이 오억이었다.
근데 그것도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될 수도 있고 이것도 될 수도 있고. 네.
근데 여기는 이억, 뭐 이억, 그리고 여기가 원래 딱 일억에 딱 맞아 떨어지는데, 그죠?
네. 그럼 회피한대.
회피한데 이걸 처리를 안 했다 이거죠.
네.
그럼 적격증빙이 사억밖에 안 되는 거죠, 수치 금액이. 그러면 나머지 금액이 적격증을 받지 않은 걸로.
음. 그리고 또 예를 들어서 이런 걸 수도 있죠. 그러니까 세무사 입장에서는 이월 달에 신고할 때는 이거야 어차피 세무사님 조회가 가능하시니까 이거 했고, 근데 이거는 뭐 세무사님 알 방법이 없잖아요.
음. 음. 미리 하지 않는 한.
알 방법이 없으니까.
음, 네.
그렇게 했다가 오월 달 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월 달에, 이월에 신고를 하는 거고, 오월 달에 이제 종합소득 신고할 때는 뭐 하다 보니까 원장님이 비용이 오억 필요한데 일억밖에 없어.
네. 음. 음. 이걸 다시 이제
그럼 원장님이 또,
이것을 넣어가지고 이제 또 신고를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이제 다음 장 보실 텐데요. 이제 표준 손익계산서인데요. 재무세무표도 있지만 이 총 금액하고 이제 맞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총 우리가, 그러니까 월, 이제 그 손익계산서는 이제 우리가 소득률, 왜냐면 이제 원장님 세금 너무 많이 내면 안 되니까 비용을 어떻게 해서든 이렇게 맞춰서 신고를 해 주실 거 아닙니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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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이월 달에 신고한 거하고 이제 안 맞을 수 있다, 이제 이런 내용 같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앞서서 이제 적격증빙 수취 대상 제외금 항목이 좀 있었잖아요. 뭐 인건비라든 그런 걸 제외하고 총 우리가 표준 손익계산서상에서 오억을 처리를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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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산은 없다는 가정하에 앞에서 이제 사업정황 신고서상의 적격증빙을 보니까 이제 사억밖에 없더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비용을 다 올 오억을 처리를 필요해서 이제 일억, 일억 뭐냐?
음, 일억은 소명해봐라 이런 내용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거 가라비용이다. 가라비용일 가능성이 높다.
음, 처음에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뭐, 조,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제 없는데 예전에 보면은 이제 조, 좋은 게 좋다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음, 음, 음. 그렇겠죠. 그래서 사전에 좀 검토를 하고 미리 작업을 해서 이런 사업자 현황 신고서상의 그 금액을 적시를 하면 사실 이러한 불필요한 오해는 받지 않을 수 있는 거잖아요.
예.
면세수입 신고를 할 때, 사업장 현황 신고서, 신고를 할 때 세금을 안 낸다고 어, 너무 이제 가볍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
아, 그렇죠.
아, 보통은 이제 수익 금액에 사실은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신고기 때문에 비용은 좀 등한시하는 경우가 없지 않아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 오월, 유월에 종합소득세 신고까지 염두에 두고 신고를 해야 된다.
그때 가야 이제 비용, 예, 예.
이월에 그 점을 꼭 말씀드리고, 그렇게 했을 때 이런 분석 과정에서 어, 제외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실제로 비용 처리를 했는데 현황 신고서상에 그렇게 적지를 않아서 어, 그런 대상자로 나오면 사실은 우리가 소명을 충분히 하더라도 그 이외에 다른 문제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
조사는 아닙니다만 실제로 우리가 어떤 소명 계정별로 소명 자료를 제출하면 사실은 어, 이게 사업과 관련된 것인지, 비록 처음 분석은 적격증빙으로 나타났지만 실제로는 이게 사업과 관련된 것인지도 문제 삼을 수가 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되면 어, 이제 지출이 추가 납부 세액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
아, 그러니까 이제 그걸 비용이, 이거 비용 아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소득이 늘어난 거다.
네.
그래서 이제 거기에 더 세금 다시.
음. 그러면 이제
까지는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은 요걸 안 받을, 받을 가능성 어떻게 하면 좀 낮출까?
음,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셨는데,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만약에 나왔을 경우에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세무사님께서 이제 뭐 요즘 이런 활동을 하신다고 말, 그러면 이제 보통 어떻게 대응을 해 주시나요?
예. 네. 음. 네. 네. 실제로 이제 그 계정별로 우리가 적격증빙을 으로 인해서 비용 처리를 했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겠죠. 어, 그럼 실제로 사실은 요즘에는 적격증빙을 처리하는 경우가 워낙 많고, 사실은 이제 분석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사유라든가 이런 누락이 발생해서 어, 대상자로 선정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갭이 있지만 사실은 이게 사업과 직접 관련된 비용을 우리가 실제 쓴 게 맞다.
네. 음. 네. 그리고 실제로는 이제 적격 증빙으로 어, 비용 처리를 했다.
이걸 이제 소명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뭐 대부분 이제 신용카드 우리 사용한 게 맞다.
그렇죠. 시-, 그렇죠. 신용카드고 현금 영수증이고 뭐 이런 내용을 충분히 이제 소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 결국은 이제 세무사님이 뭐 원장님으로 이제 그 신용카드 명세서 달라 그래가지고 이거 주-, 쉽게 말해서 줄 거서 이거 맞다.
그렇죠. 일일이 다.
이거 이렇게 자료 제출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미리 이월 달에 그런 작업을 하기 때문에 아, 다 구분을 해놓죠.
음.
이게 신용카드고 아니고 뭐 이런 것들을 구분하니까 그런 대응 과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어, 그런 대응 과정 아까 처음에 이제 말씀드린 대로 좀 미진하게 대응하거나 또 혐의 금액을 충분히 소명하지 못하고, 어, 좀 뭐 어물쩡 이렇게 좀 추가 납부세액을 좀 더 내고 넘어가면 또 조사도 연결될 수 있으니까요.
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니 예전에는 이제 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이게 받으면 무조건 기본적으로 오백, 오백이라고.
네.
<laughs> 아무리, 아무리 대응을 잘해도 오, 오백부터 시작하고 뭐 지금 잘못하면 몇천 넘어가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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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기준 금액은 뭐 없지는 않은 것 같은데 또 뭐 기준 금액과 상관없이 또 소명을 하신 분도 계시고 또 이상으로 납부하신 분도 계시고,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사, case by case다.
예, 여튼 종합적으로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음.
음.
그, 근데 이제 아마 원장님이 그런 거는 아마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무사 입장에서 이제 또 이렇게 국가가 인정한 자격이 있는 분이라 이거 말씀하시는데 좀 조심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좀 보면은 예전에 보면 그러니까 한 또 기본 몇백은 아무리 대응을 잘해도, 예.
근데 그런 건 있을 수 있겠지. 이제 과세관청에서도 뭐 시스템적으로 혐의 금액이 나온 이상 당연히 그 금액에 맞는 어, 어떤 예상 추가 납부 세액을 설정할 수는 있겠죠. 어, 또 일일이 뭐 주관적으로 하는 것들이 아니라 혐의 금액을 이제 선정을 그 분석을 할 때 시스템상으로 하는 거니까 어느 정도 그 정도는 있을 수가 있겠죠.
음. 보니까 이거, 이거 걸리면 중간에 하고 나서 그 다음 주에 또 내.
음, 음, 네,
이거. <laughs> 그래서 보니까 원장님들 이거 받으시고 나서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 돈을, 목돈을 두 번이나 한꺼번에 냈다니까.
네, 아, 네.
굉장히 힘들어 하시더라고. 예. 그래서 뭐 요즘에 뭐 굉장히 보니까 골프도 못 칠 만큼 바쁘신 것 같은데.
아, 예, 골프 친지 오래됐습니다.
예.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바쁘세요?
아, 여러 가지 이제 뭐 컨설팅 업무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조사 업무도 좀 있고 어, 그렇습니다.
음, 그- 그렇게나 조사가 많아요, 요즘에?
어, 사실 이제 뭐 정부에서 어, 자영업자들 이제 조사를 좀, 좀 줄인다. 뭐 이렇게
뭐 치과는 자영업자 아닌가요?
어, 근데 이제 고소득 자영업자와 그냥 자영업자는 다르니까요.
아, 또 그런 깊은 뜻이.
<laughs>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일반 자영업자하고 이제 고소득 자영업자하고는 이제 완전히 전혀, 전혀 다른 거네요.
네. 음, 자영업자. 우리 원장님들은 고소득 자영업자로 분류가 되시니까.
아,
사실은 이제 정기조사 이외에는 거의 다 불시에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제가 볼 때 예를 들어서 열 집 중에 한 여덟 집은 갑자기.
그렇죠. 예. 병원 정기조사는 사실 흔하지는 않습니다. 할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성실도가 과거보다는 어, 좋아졌고 그러다 보면 비용도 사실은 그렇다 보니까 비용이 부족하게 되죠.
그렇죠. 오,
어, 수익금액이 방어 양성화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비용도 좀 무리해서 넣는 업체들도 생기니까 어, 비용에서도 많이 이제 적출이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세- 세금도 많이 냈고. 어. 음,
어, 조사를 보면 어, 비용도 그렇고요. 뭐 수익금액은 당연하고 거의 그 가산세가 부당 과소신고 가산세를 적용을 합니다. 그래서 부당 과소신고는 사십 퍼센트예요. 산출세액의 사십 퍼센트.
음,
그러니까 뭐 최고세율을 적용되는 원장님이라면은 이제 본세가 거의 이제 사십 퍼센트잖아요. 사십 퍼센트에다가 거의 사십 퍼센트니까 사십사 퍼센트가 되죠. 거기다가 이제 뭐 주민세도 있고 이렇게 따지면 거의 오십, 육십 퍼센트가 이제 국세로 나가게 되고 거기 플러스 이제 과태료, 수익금액 누락이라면 십만 원 이상, 현금영수증 과태료가 오십 퍼센트, 또 감면을 받으면 이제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합치면 이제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음, 음. 가사, 과태료. 음, 음. 예.
근데 비용은 과태료가 없으니까 오십, 육십 퍼센트 선에서 어, 마무리가 되고.
그러니까 이제, 예. 어, 세무조사 대행하는 병원 중에 혹시 이제 그쪽 지명에서 기장 안 하는데 이번에 조, 조사만 대응하는 경우도 있나요?
네. 네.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요? 어,
왜냐면 조사가 굉장히 원장님 입장에서는 뭐 말할 수 없는 스트레스를 수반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러려면 좀 뭐라 그럴까요? 세무 대리인하고 좀 잘 맞아야겠죠. 어, 어느 정도. 근데 기존에 이제 좀 세무 대리인하고의 이제 소통이 좀 힘드시다거나 여러 가지 과정에서 어, 맡기지 않고 이제 이렇게 저희한테 맡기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대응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치과를 전문으로 하는 이렇게 진명이나 이런 데처럼 치과를 전문으로 하는 세무법인은 이제 뭐 기장 치과에 대해서 잘 알고 이제 대응도 여러, 여러 번 해봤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알기 때문에 대응이 이제 쉬운데, 예를 들어서 뭐 대부분의 이제 세무사 사무실이 치과 한두 군데 기장한단 말이죠. 하나하나 많아야 두 군데, 세 군데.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치과를 잘 알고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같은 경우 교정학회, 구강악안면학회, 턱관절학회, 예, 고문 세무법인인 예, 진명의 정오현 예, 세무사님 통해서 대응을 하시는 게 더 유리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이번 달 시간은 예, 여기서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예, 십이월에 다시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